자, 이제 삼각함수 그래프 마지막, 어, 마지막 내용이야. 탄젠트 x야. 탄젠트 x. 자, 탄젠트그래프 한번 살펴보자. 시작은 똑같아, 시작은. 음, 이렇게. 반지름이 일짜리인 원이 있는 거야. 어, 일짜리인 원이 있고, 이렇게 해서 엑스, 와이축을 잡아주고, 똑같겠지? 이렇게 연장선을 좀 꺼주고, 그 다음에 그 와이축을 꺼준다. 이렇게. 어, 좀 이따 설명 듣다 보면 알겠지만, 탄젠트는 경계선이 없다. 이렇게 안 꺼준다. 자, 시작해보자. <clears throat> 원점에서 어, 똑같은 거야. 움직였어. 이렇게. 탁, 이렇게. 딱 이렇게. 반지름이 일짜리인 원. 탄젠트의 정의가 뭐였냐면 엑스좌표분의 와이좌표였지, 그지? 엑스좌표분의 와이좌표. 사인, 코사인과는 조금 달라. 어, 사인은 요것만 생각하면 돼. 코사인은 이것만 생각하면 돼. 근데 탄젠트는 둘 다 생각해야 돼. 이것분의 이거니까, 그지? 근데 문제는 만약 뭐냐면은 어, <clears throat> 만약에 그 자로 재본다면 이 길이도 재야 되고 이 길이도 재야 돼. 이게 좀 불편하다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그 삼각함수를 설명할 때, 정의를 설명할 때, 어, 삼각비 있지, 삼각비. 그 설명할 때 닮음 삼각형에서는, 닮음 삼각형에서는 삼각비의 값이 같다라고 이야기했지, 그지? 닮음 삼각형에서는 삼각비의 값이 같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좀 간단하게 가보자라는 거야. 그게 뭐냐면 이 선의 연장선을 그어, 이렇게. 그리고 이 점 있지, 이 점. 이 점에서 수선을 내려. 딱 이렇게 향해서. 그럼 이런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져. 이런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과 지금 이 삼각형이 닮은 상황이야. 그러면 삼각비 중에 탄젠트 값도 같을 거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두 개를 측정하지 말고 여기서 이거 하나만 보자라는 거야. 왜? 탄젠트면은 이것뿐이 이거잖아, 그지? 어, 이것뿐이 이건데 지금 이 길이가 일이야. 일분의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은 탄젠트에서는 <clears throat> 뭐만 보면 되냐면 요 길이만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주면 된다. 이 길이의 상황. 이해하지? 음. 자, 그러면 똑같이 이제 구십 도, 백팔십 도 돌 거니까, 이렇게 이 파이까지 돌 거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clears throat> 기존의 그래프와 좀 다르다. 근데 잘 봐. 여기가 이분의 파이야. 이해를 잘해야 되는데, 자 봐. 영에 있어, 영. 이게 안 돌았어, 아직까지. 이 점이 안 돌았어. 그럼 영이 되겠지, 영. 요 높이가 영이잖아. 내려와서. 영, 영 콤마 영을 지나. 근데 잘 봐야 된다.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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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올라가다 보면, 예를 들어서 여기 있어, 여기, 이렇게 탁. 점이 여기 있어. 그러면은 저 위쪽으로 뚫고 올라가 버리겠지, 위쪽으로. 그러니까 이 길이가 기하급수적으로 점점, 점점 커진단 말이야. 이해돼? 요걸 우리가 좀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잘 봐. 이렇게 직각하게 만들어지지? 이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어떻게 돼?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요거는 좁아져, 작아져. 그지? 그리고 요 길이는, 높이는 일을 향해서 가는 거고. 자, 여러분들 분수가 있는데, 분수가 있는데 여기는 점점 작아져. 영을, 영을 향해서 가. 영을 향해서. 여기는 일을 향해서 가. 그럼 이거는 무한대로 가버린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수투 혹시 공부하는 학생 있으면은 분모가 영으로 갈 경우에 분자가 어떤 상수를 향해서 간다면 이거는 무한대로 간다라는 거 알고 있지? 그렇게 이해를 해도 되고, 그냥 무한대의 개념을 모른다, 극한의 개념을 모른다 이러면은, 아니 분모는 상식적으로 분모는 엄청 작아지는데 분자는 일로 간단 말이야. 일로 딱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건 점점 숫자가 크기가 점점 커지는 거야. 이것조차도 이해가 안 되면 그냥 그림으로 봐. 여기다 쳐봐. 여기 여기 여, 여기다 치면 거의 뚫고 올라가 버려, 저쪽으로. 이 길이가 엄청나게 커져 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각도가, 이 각도가 이분의 파이를 향해서 가게 되면 탄젠트의 그래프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형태가 이렇게, 어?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근데 이분의 파이가 될 수는 없어. 왜 그러냐? <clears throat> 아예 분수, x좌표분의 y좌표인데 여기 와버리면 분모가 영이잖아. 영. 그지? x좌표가 영이니까 영분의 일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 그지? 정의가 안 되는 거야. 하지만 점점 이렇게 커진다라는 건 알 수 있고, 이 이분의 파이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점근선 역할을 하게 되는 거야. 이해하지? 음. 그러면 그 다음 이분의 파이가 조금 커졌어. 요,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으면 잘 봐. 요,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요, 요렇게 될 거 아니야. 요렇게 직각삼각형이. 응? 엄청 크겠지. 쫙 올라가니까. 엄청 큰데 x좌표분의 y좌표가 탄젠트의 정의야. 근데 x좌표가 음수지. 그러니까 탄젠트 값이 음수란 말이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탄젠트그래프 이분의 파이를 넘어가게 되면은 밑에 숫자는 엄청 큰데 부호가 마이너스야. 이 밑에 한참 밑에 시작한다 이거지. 한참 밑에서. 이해돼? 거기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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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온다 이거지. 올라온다. 올라오면서 어떻게 돼? 올라오면서 이게 점점 점점 이렇게 각도가 이게 파이에 가까워지게 되면은 어? 영에 가까워지겠지. 왜? y좌표는 영으로 가니까. 이게 영으로 간다고. 영. 이거는 일로 가까워지고. 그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 딱 이렇게. 되겠지? 음. 그러면서 이걸 이제 <clears throat> 지속적으로 반복하니까 삼, 사분면에 있으면 삼, 사분면에 있으면 여기 탄젠트가 양수지. 양수값을 가지지. 양수값을 가지면서 이게 점점 커진단 말이야. 이게 얘처럼, 얘처럼. 응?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응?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쪽도 이렇게 그려지게 된다는 거지. 마치 이게 물결 모양, 물결 모양처럼 그려지는 거야. 이해하지? 음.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탄젠트도 좀 스펙을 봐야지, 우리가. 어, 기본적인 정의역 책 봐야지. 첫 번째, 정의역이 어떻게 돼? 정의역. 정의역은 올라, 아, 정의역은 x의 범위지, x의 범위. 근데 보니까 실수가 다 안 돼. 왜? 여기 이분의 파이에서는 정의 안 되고 여기는 뭐야? 이분의 삼 파이지. 그지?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분의 오 파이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분의 파이, 그지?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오 파이 이런 애들이 어떻게 돼? 제외돼, 정의역에서. 그래서 어, 이렇게 적는 거야. 실수 전체에서 빼기. 요거 이제 <clears throat> 그 수일 끝까지 배운 학생들은 뭐 수열의 일반항에서 뭐 이렇게 표현을 한다. 표현하는데 그냥 그 모르면 그냥 이분의 파이 <clears throat> 봐봐. 일, 삼, 오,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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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오, 일 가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이게 홀수를 나타내는 거야. 홀수, 홀수. 이엔 빼기 일 이게. 되겠지? 음. <clears throat> 실수 전체에서 이렇게 빠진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치역은 어떻게 돼? 치역은 위로 무한히 올라가지. 밑으로 무한히 내려오고. 그러니까 이거는 실수 전체가 된다. 딱 이렇게. 되겠지? 세 번째, 사인, 코사인이 없던 점근선이 생겨. 점근선. 점근선. 점근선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지, 이거는, 그지? 이분의 파이도 있고, 이분의 마이너스 파이도 있고, 이분의 삼 파이도 있고, 이분의 오 파이도 있는. 그래서 이거는 점근선의 방정식을 적으라 그러면은 이분의, 그지? 이엔 빼기 일의 파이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야. 아, 여기 일 넣어봐. 여기 일 넣으면 얼마가 돼? 이분의 파이 되지. 이 넣으면 이분의 삼 파이 나오지.
삼 넣으면 이분의 오 파이 나오는 거야. 영 넣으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지? 음, 음, 아, 요 이야기 또 안 했구나. 자, 치역이 실수 전체야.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탄젠트 x를 t로 치환할 일이 있다면 x의 범위가 제한되어 있지 않는 이상 t의 범위는 뭐다? 실수 전체로 바뀐다라는 거야. 기억해주고. 아, 이거는 이제 사인, 코사인도 이야기했는데 방정식, 부등식 쓸 때 이게 나오는 거야. 이게 그래프에서 최대, 최소에서 나오고. 되겠지? 자, 네 번째. 주기 한번 보자. 주기. 주기. 얘 봐봐. 이게 영이 있지. 이 영이 어디서 나오냐면 여기 지금 파이야, 파이. 파이 또 나오는 거야. 이 값이 요렇게, 요렇게. 지금 여기 그대로 그대로 있잖아, 그림이. 그지? 그래서 여기서까지 간격이 파인 거야. 여기서까지도 파이고 여기서까지도 파이고. 이해하지? 음, 그 주기는 파이다. 그럼 수학적인 표현 방식은 어떻게 한다고? 이때는 f에 x 더하기 파이가 에프엑스다. 이런 수학적인 표현 방식들은 여러분 눈에 계속 이렇게 노출시켜야 돼. 그러면서 익숙해져야 돼. 아, 당연히 그렇지. 이렇게. 에? 음. 자, 다섯 번째. 자, 요것만 봐봐. 요것만. 요것만 보게 되면은 여기 한 점 잡고 여기 한 점을 잡아주게 되면은 한 점을 잡아주게 되면 이렇게 연결을 해보게 되면 이게 지금 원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 응? 원점 대칭인 그래프. 그래서 이 탄젠트 그래프는 원점 대칭 그래프다. 자, 원점 대칭인 그래프를 우리는 뭐라고 불렀냐면 기함수라고 불렀고, 이걸 수학적인 표현 방식으로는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다. 이렇게 표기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하지? 음, 좋아. 자, 이렇게 해서 y는 탄젠트 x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들 한번 살펴봤고, 이제 평행이동 남았지. 근데 그거는 똑같은 거야. 사인, 코사인과. 자, 먼저 이런 것부터 한번 해보자. y는 y는 a 탄젠트 bx 이렇게 돼 있다. 딱 이렇게. 아, 잠깐만. 아, 이 또 이야기 안 했구나. 이거 최대 최소, 최대 최소 빠졌다. 그지? 최대 최소 하나 끼워 넣자. 이거 하기 전에. 계속 빼먹네. 자, 최대값 얼마야? 최대값. 최대. 이거 봐봐. 이 뚫고 올라와 버리지, 이거. 최대는 없는 거야, 이거. 최소도 어때? 최소도 밑으로 한없이 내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최소도 없는 거야, 이거는. 괜찮지? 음, 요렇게 기억해주고. 자, 이제 y는 a 탄젠트 bx를 한번 살펴보는 거, 이렇게 딱.
살펴보면 탄젠트는 이게 아무 의미 없지, 그지? 사인, 코사인에서는 우리가 좀 영향을 미쳤지만 탄젠트에서는 여러분들 이것만 잘 보면 돼. 이거, 이거 딱 이렇게. 이거, 어? 이게 어디에 영향 미친다고? 주기에 영향을 미치니까. 주기니까 주기를 나타내는 거니까. 자, 그러면 y는 예를 들어서 탄젠트 <clears throat> 이엑스 돼 있다. 딱 이렇게. 그러면 그냥 요 앞에가 일일 때가 주기가 얼마였어? 파이였잖아, 파이. 그지? 근데 그게 두 배 빨라졌으니까 반으로 팍 줄어드는 거야. 주기가 파이인 거야. 주기가 파이. 최대 최소는 없고. 알겠지? 그러면 그래프 그릴 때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래프 그릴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이를 딱 잡아. 아, 이분의 파이를 딱 잡아. 이분의 파이를 잡고 요걸 이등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게 사분의 파이가 되겠지? 되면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면 돼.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요, 이해하지? 여기 사분의 파이, 여기 이분의 파이, 그럼 사분의 파이만큼 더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가 사분의 삼 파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에? 음. 그럼 이쪽도 이렇게 그려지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야. 이렇게. 이렇게. 응? 이해하지? 음. <clears throat> 자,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최대 최소는 당연히 없고, 주기는 우리가 이분의 파이라는 걸 찾았고, 그지? 어, 뭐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탄젠트는 별로 할 이야기 없어. 요 정도만 알면 돼, 요 정도만. 물론 뭐 평행이동도 있겠지, 평행이동도. y는 a의 탄젠트 bx 빼기 c에 더하기 d 이렇게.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아, 이야기 안 했구나. 여기 되겠죠, 요거? 요거. 자, 봐봐. 그러면 이게 달라지는 게 뭐냐면 점근선이 바뀌지, 점근선. 잘 봐. 사분의 파이, 사분의 삼 파이 나오지, 그지? 음. 그 다음에 뭐 나오겠어? 사분의 오 파이는 나오지? 봐봐. 분모는 사, 사, 사로 똑같고, 분자가, 아, 파이, 파이는 다 똑같고, 그지? 분모는 사, 사 이렇게 가는 거고, 요 파이 똑같이 가잖아. 근데 파이 앞에 숫자가 일, 삼, 그 다음에 얼마겠어? 오로 바뀌지? 그럼 점근선의 방정식을 나타내라 이러면 x는 사분의 이엔 빼기 일에 파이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이렇게 다. 이해하지? 그러면 정의역은 실수 전체에서 얘네들이 빠지는 거야. 얘네들이. 괜찮지? 음, 이렇게 이야기해 주면 되고, 뭐, 요 정도 이해하면 될 것 같아. 이거는 뭐 여러분들 익숙할 거니까. 다시 강조한다. 요 B를 꺼내야 된다. B를. 어? B를 꺼내야 돼. 근데 이거는 뭐 A하고 D 뭐 이게 더하기 빼기 하더라도 이게 아래 위로 막 움직이는 거니까, 그지? 아래 위로 움직이는 거니까 최대 최소는 없는 거야, 그냥. 그 이야기 안 하는 거야, 여기서는. 탄젠트에서는. 이해되지? 음.
괜찮지? 여기까지. 비교적 쉬운 거야. 자, 그 다음. 자, 얘 봐봐. <clears throat> 이제 절대값 들어가는 형태 한번 보자. Y는 절대값 탄젠트 x 이래 보는 거야. 이래 보면은 똑같잖아. 절대값 없다 생각하고 탄젠트 그래프를 이렇게 먼저 그리는 거죠. 이렇게 탄젠트 x를. 그린 다음에 x 밑부분을 접어서 올리게 되면은 이런 형태가 그려지겠지. 원래는 어, 여기 이분의 파이, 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이분의 파이. 원래는 이렇게 그렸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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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렇게 그려졌어. 근데 밑에 거 접어 올려버리게 되면 이렇게 그려지겠지. 뾰족하게. 여기 접혀서 올라가니까 뾰족하게 요렇게 그리지. 요렇게, 요렇게. 요게 딱딱딱딱딱딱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거는 주기는 어떻게 될까? 여전히 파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최소값이 존재해버리지. 이제 최소값 존재해버리고 최소값은 영이 되고 최대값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괜찮지? 주기는, 아, 저 뭐야, 점근선은 그대로 어, 이렇게 될 거고. 딱히 할 이야기가 없다, 여기서는. 음. 그 다음 어, 또 하나 남았지. Y는 탄젠트 절대값 x 이렇게 돼 있으면은 y축 오른쪽 끝만 그린다 그랬지. y축 오른쪽 끝만 그린다. 그러니까 지금 봐봐. 요거랑 요렇게만 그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요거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만 요런 식으로만 그린다 이거지. 이렇게 y축 오른쪽 끝만 남겨놓고 이걸 그대로 대칭 이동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그대로 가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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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여기 그대로 가니까 어떻게 돼? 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이 마치 뭐라 그럴까? 벽 모양처럼 이렇게 탁, 쫙, 딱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 대칭으로. 그러면 이거는 주기는 없는 거야. 왜 그러냐면은 모양이 반복돼야 되는데 일장에 반복, 여기서 끊겨버리지, 여기서. 응? 음. 그냥 주기는 없고, 아, 뭐, 이런, 이런, 이런 거는 뭐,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뭐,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지. 뭐, 점근선, 치역, 주기, 뭐 이런 거 이야기할 수 있겠지. 최소 없는 거다. 이거 보면 영 같지만 계속 내려오잖아, 지금 이렇게. 그지? 음. 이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 어, 있다. 어, 왠지 탄젠트리 그래프 설명하면서 좀 성의 없게 <clears throat> 설명하는 것 같기는 한데, 사실은 내신에 이런 거 잘 안 물어봐. 이런 거. 이런 거 안 물어보고 어, 실전에서는 이제 이게 지금 기초잖아, 그지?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우리가 살펴본 거야. 이걸 이제 물어보기도 하지만 기초적인 이제 점수 주는 문제로 물어보기도 하지만 어, 난이도 있는 문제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냐면은 뭐 대칭성에 대해서도 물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물어보기도 해. 응? 근데 뭐 이런 거는 그냥 격가지 이 정도 생각하면 된다. 알겠지? 요 기본적인 내용은 정확하게 해주고 요거는 정확하게 해줘야 돼. 절대값 들어가는 건 좀 그거 하더라도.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삼각함수에서 나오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그래프 세 가지를 다 살펴본 거야. 기초적인 내용인 만큼 이 달달달 숙지가 돼야 된다. 거의 암기가 돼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최대값, 최소값, 방정식, 부등식 넘어갈 때 곤란한 상황들이 발생하게 돼. 그래서 주의 깊게 여러 번 반복해서 좀 들어볼 수 있도록 해. 알겠지? 자, 탄젠트에 관련된 그래프와 관련된 내용은 이 정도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